제가 이 Foreign Affairs 이거를 보다가 China doomed fight against demographic decline. 그래서 중국이 인구요. 인구가 지금 문제가 심각하죠, 중국도. 그래서 제가 저 얘기를 하려고 한 건 아닌데 저거를 보다가 뭐가 나오냐면 여러분, 중국은요, 강제로 옛날에 그러니까 중국이 출산 저하 정책을 쓸 때 강제로 막 불임을 시켰더라고요. 그런 얘기가 나와서 막 찾아보다가 뭐야 중국 막 이렇게 됐거든요. 지역 할당하고 뭐 하면서 막 산아 제한한다고 한 명만 한 자녀 정책 쓰고 뭐 그랬는데, 그래서 우리나라도 설마 강제했나? 우리가 어렸을 때 보면은 그 정관수술, 예비군 훈련 가서 정관수술 받았다는 게 그게 설마 강제였나 하고 알아봤더니 강제는 아니었더라고요. 강제는 아니었는데 제가 재밌는 걸 발견했어요, 여러분. 은마 아파트하고요, 반포 주공 2차 이런 아파트들이죠. 강남 아파트들, 그러니까 반포 아파트하고 은마 아파트에 별명이 있었더라고요. 별명이 여러분 고자 아파트였어요. 고자 아파트. 고자 아파트, 내시 아파트 이랬습니다. 이게 지금 여러분 경기동부하고도 연결되는 뭐 이렇게 우리나라 아파트 역사, 이 주거 역사, 이 출산 역사에 <laughs> 제가 드리프트를 한번 이렇게 할 건데, 그러니까 왜 고자 아파트였냐면요, 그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공식적으로는 강제 불임 시술을 하고 뭐 이런 건 없어요. 그런데 정관수술 있잖아요. 우리가 정관수술이라고 하는 거, 그 정관수술이라는 게 이게 요렇게 해서 묶어서 정액과 정자가 섞이지 못하게 해서 성행위는 할 수 있지만 그 씨 없는 수박을 만드는, 표현이 지금 그런, 다 뭔지 아시죠? 그래서 정자와 정액이 섞이지 못하게 정관을 묶어버리는 그 수술인데, 자세한 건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보시고 저는 정치적 이야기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인센티브가 있잖아요. 강남 아파트 청약 우선권을 줬어요. 그래서 이게 나중에 가면은 그 정관수술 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정관수술 한 사람들끼리 이 청약 경쟁이 붙지만, 처음에는 정관을 묶어서 하면 그냥 경쟁자가 경쟁이 없이 뭐 청약권을 얻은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저 아파트가 그 고자대고 만든, 얻어낸 청약권이다. 그래서 은마 아파트하고 반포 주공이 고자 아파트, 내시 아파트 그렇게 불린 거예요, 사람들한테. 어머나. 그래서 이게 70년대 후반에 벌어진 일인데, 70년대 후반 강남 아파트들 입주 우선권의 1순위가 정관을 묶은 남자들이었다. 헐.
그래서 내시 아파트였어요. 내시 아파트, 그 다음에 그거였어요. 내시 아파트, 이제 뭐 고자 아파트 이렇게 불렸던 건데, 아니 얼마나 인구 문제가 심각했으면 야 묶어 그러면 아파트 청약권 줄게 이랬을까? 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 관련돼서 이제 기사는 이렇게 씁니다. 정관 수술에 받은 반포 아파트 그 시설 가본 2016년 8월 23일에 이렇게 해서 KBS 뉴스에서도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제가 하는 게 아니라 KBS 뉴스에서 나온 거예요. 1977년 9월 14일 서울 반포 아파트, 이게 반포 이거 아파트 주택 정시가 이게 주공 2차더라고. 주공 아파트였어요. 주공 2차, 주공 3차가 이거 묶으면 좋대. 이게 77년 청약제도 하면서 1순위에서 경쟁이 있을 때 해외 근로자면서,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사우디 갔다 왔으면서 묶었으면 1순위인 거야. 어? 사우디, 그러니까 해외 노동 갔다 오면서 묶으셨습니까? 네, 묶었습니다. 그러면 아파트 청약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됐던 거야. <laughs> 네. 그래서 있잖아요. 이게 이제 엄청나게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여기 뉴스 기사를 볼까요? 각수빌님 감사합니다. 여기서 아파트 분양의 불임 인파. <laughs> 야, 아파트 분양하는데 50% 이상이 몰려. 이게 뭐예요? 시술자끼리 경쟁. <laughs> 시술자끼리. 그러니까 야, 일단 묶은 사람들끼리 경쟁하자. 야, 안 묶었어? 그러면 분양받을 생각하지 마. 꺼져. 이렇게 되는 거죠. 77년 9월 반포 주공 아파트 때 다 이거 우리 묶은 아저씨들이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해서 당시 신문에 나온 사연을 보면 이렇다. 35세는 일찍 신청 장소에 나왔다 불임 시술자 우대 사실을 알고 집으로 돌아가서 아내에게 불임 시술을 받도록 한 뒤 증명서를 떼와 청약을 신청했다. 박모 씨의 사연은 더 재밌다. 5년 전 불임 시술을 받았는데 그녀는 병원이 문을 닫자 다른 병원에서 문환자 증명서를 받아왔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다. 문환자가 선천적인 이상인 것인지 불임 시술에 의한 것인지 구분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주공 직원은 박 씨에게 아들이 있는 것을 주민등록등본으로 확인한 다음에 접수를 받았다. 단 조건이 붙었다. 다른 국립병원에서 불임시술에 의한 문환자 확인증을 받아와야 한다는 것이다. 여러분, 스펙타클하죠. 자, 근데 이거와 관련돼서 여러분 재밌는 게 있더라고요. 1970년 4월 8일에 대한민국에 여러분 아파트를 사람들이 기피하게 하는 사건이 하나 터져요. 이건 지금 70년 후반 얘기죠.
뭐냐면 여러분, 와우 아파트 붕괴 사고라는 게 벌어져요. 마포구 와우 아파트가요, 붕괴해버리는 사고가 벌어집니다. 자, 이거 위키백과에 있네요. 여기 와우 백화점이 아니라 와우 아파트 붕괴 사건. 70년 4월 8일에 이렇게 아파트가 붕괴된 일이 벌어지는데, 여러분 지금은 이제 지금 되게 낯선 얘기지만 시형 아파트, 시형주택, 시형 아파트. 야, 진짜 우리 오래 살았네요. <laughs> 시에서 <coughs> 진 아파트 뭐 이런 거죠. <coughs> 그런데 저 아파트가 시형 아파트인데 와우 아파트가 붕괴되는데 34명이 사망을 합니다. 근데 저 아파트 여러분 몇 달 만에 지었을 것 같으세요? 아파트 건설 기간이 얼마였냐면 6개월 만에 지은 겁니다. 와우 아파트는 6개월 만에 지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저 와우 아파트가 붕괴되면서 시형 아파트 짓는 게 꼬여버렸어요. 그런데 이게 왜 어떻게 된 거냐면 서울시 인구를 당시에 한번 볼까요? 서울시 인구 한번 볼게요, 여러분. 서울시 인구 보니까 1960년에 여러분 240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65년 되면 여러분 340만이 돼요. 70년이 되면 540만이 됩니다. 그러니까 서울시가 박근혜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이 취임할 때가 서울시 인구가 250만이었는데 65년 경제개발하고 뭐하고 하면서 5개년 계획하고 이러면서 347만으로 늘어나고요. 70년에, 그러니까 65년부터 70년 사이에 여러분 몇백만이 늘어납니까? 200만이 늘어나요. 이거 더 크게 크게 보여드릴까요? 실감이 나요, 여러분? 5년 동안 인구가 200만 명이 늘어난다. 5년 동안 서울시 인구가 여러분 200만 명이 늘어난다고. 와우. <laughs> 와우. 에? <laughs> 각수빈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답이 없어지는 거예요, 주택이. 주택이 답이 없어지면서 그러면서 보니까 사람들이 와서 그러니까 무허가 건축물이 마구 들어서는 거예요. 그냥 남의 땅에다가 판자 뚝딱뚝딱 해놓고 이렇게 땅 주인한테 제대로 허락도 안 받고요. <laughs> 그냥 막 짓고 사는 거야, 사람들이. 판잣집 지어서. 그게 1960년대에서 70년대 벌어진 일이고, 그때 그런 상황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나온 게 이제 김현옥 시장인가요?
그분이 이제 나와서 이거 제가 각각 제가 해결할게요 그랬죠. 200만 명이 갑자기 인구가 확 늘어나는 상황에서 인구에 깔려 죽겠다 이러면서 이제 무허가 건물들을 정비합니다. 그러니까 도시에 사람이 몰려들면 여러분 당연히 어떻게 해야지 수용 가능해요? 수직으로 올려야죠. 아파트 짓고 이렇게 수직으로 올리지 않으면 여러분 1층짜리 판잣집들이 쫙 돼 있으면 도시가 인구를 수용할 수가 없어요. 몰려드는 인구를 수용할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있잖아요. 좌파들한테 너무 제가 세뇌당했다는 얘기도 생각도 드는 게, 그때 그럼 어떻게? 그럼 무허가 건물 부시고 철거하고 아파트 짓지 않으면 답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때 철거민들이라고 너무 잔인해 잔인해 그랬는데 그 철거 안 했으면 사람들 몰려들면 서울이 버텨내? 그럼 남미가 됐죠. 남미 빈민촌 같이 생겨버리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굳어버리면 그 사람들에 대해서 되게 온정적으로 가면 그게 잘한 거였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박정희가 잔인하네, 뭐 개발 독재네, 사람들을 너무 비참하게 했더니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글쎄요. 이렇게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어쨌든 간에 그 상황에서 무허가 건물을 밀어버리고 재개발을 하는데 그때 계획은 이거예요. 판자촌 이렇게 1층짜리 건물을 부시고 사람들을 일단 상계동이나 성남 광주, 그러니까 지금의 성남이죠. 거기 광주 대단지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빼내고 아파트를 빨리 지어서 시형 아파트 빨리 지어서 사람들을 수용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아파트가 무너져 버렸지. 6개월 만에 지은 아파트가. 그러니까 18만 채 정도의 무허가 주택을 밀어버리고 사람들을 수용하듯이 그러면서 사람들을 이렇게 막 시형 아파트를 빨리빨리 공급하려고 했는데 그게 이제 야 아니잖아 이게 하면서 무너지면서 이게 일이 다 꼬이는 거죠. 그러니 이제 이렇게 지금으로 따지면 시형 아파트가 임대 아파트 느낌인데 후다닥 짓고 뭐 이런 그런 개념이었는데 그 패턴이 무너져 내리고 이제 아파트 제대로 지어야 된다. 이런 거로 이제 전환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시민 아파트, 그 시민 아파트라고도 불렀고 시형 아파트라고 불렀던 그걸로 사람들을 도시에 그걸 왕창 지어서 사람들을 수용하려고 하던 계획은 실현 불가된 상황이 되는 거. 그게 이제 와우 아파트 붕괴 사건의 여파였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하는 게 뭐냐면, 그럼 강제 이주된 철거민들은 어떻게 됐냐? 상계동일 때는 그래도 여러분 서울 도심 강북에 어떻게 해서든, 그 당시엔 강북이죠. 강남이 개발되기 전이니까 강북에 출퇴근을 하면서 사람들이 꾸역꾸역 살았대요. 상계동일 때는 꾸역꾸역 살아가는데 문제는 경기도 광주 쪽 그쪽에 보냈던 분들은 교통도 없고 수도도 없고 화장실도 없고 사람은 그냥 아무것도 그리고 버스도 없고 가게도 없고 물건 살 가게도 없고 사람들을 언덕에 던져버린 상태에서 결국은 광주 대단지 사태가 발생을 하죠.
근데 이제 그 광주 대단지 사태는 어떻게 해서 끝나냐면 여러분, 거기 땅을요, 사람들한테 불화를 줘요. 그러니까 불화를 주면 여기 지금 여기 성남이거든요. 성남에 거기인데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보이나요? 이게 집들이 이렇게 다닥다닥 이렇게 수정남로 뭐 30로 이렇게 하면서 수정동 뭐 수진동 뭐 그리고 여기 상대원동 이렇게 돼 있는 게 여기 여러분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죠. 이때 이게 그때 그 철거민들하고 기타 등등에서 여기를 토지를 불화해서 토지를 불화한 걸 딱 면적해서 사각형으로 해서 딱 불화를 해준 다음에 거기다가 여러분 어떻게 되어 있냐면 시영주택을 짓습니다. 시영주택도 아니었어요. 정확히 얘기하면. 이렇게 시영주택이라고 이렇게 지었었는데 이 시영주택을 뺏겨서 뚜리님 감사합니다. 성남에서는 저 시영주택을 뺏겨서 사람들이 알아서 벽돌 구해다가 집을 지어요. 그래서 아까 그 광주 대단지 사태는 땅을 나라에서 거기 분들한테 불화를 해주고 그분들은 그 땅에다가 시영주택을 닮은 개인주택들을 짓고요. 이 시영주택 건설했던 사람들 요 노하우 그대로 가져다가 자기도 나도 그걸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서 막 개인들이 뚝딱뚝딱 지어서 집을 만들죠. 그래서 그렇게 땅을 받고 자기 집을 가지게 되는 그 광주대단지에서는 집 없는 서러움을 가졌던 분들. 근데 그게 이제 나중에 가면은 거기 또 그분들이 또 그거를 해가지고 꿋꿋하게 해서 집을 짓고 자기 집을, 자기 땅과 자기 집을 가지신 분들은 다행인데 그걸 또 얼마 또 받고 딱지를 이렇게 또 사람들이 팔아가지고 저기도 투기꾼이 들어오고 그랬었다네요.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일단락이 되는데 서울은 그런 식의 이제 인구에 짓눌려서 어떻게든 주택을 지어야 되는 아수라 도시였죠. 그래서 강남 1970이라는 영화가 나오는 배경이 바로 이런 배경을 가지고 나온 거예요. 서울에 몰려든 인구를 감당할 수 없는 서울. 그때 서울 인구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강남 개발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나 김현옥 시장 입장에서 생각해 보자고요. 맨날 좌파적인 상황으로 보지 말고 아니 수백만 명이 몰려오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요? 빨리빨리 해야지. 그러니까 방치해서 빈민촌이 굳어버리면 그냥 난미 되는 거죠. 구획 정리하고 아파트 짓고 산업단 단지 만들고 일자리 만들고 상업지구 만들고 이거 우리가 이제 zoning이라고 하는 거죠. 그거를 도시가 도시 기능을 하게 만들기 위해서 뭐 지하철 뚫고 어마어마한 일을 한 겁니다. 뚜리님, 박수빌님 감사합니다. 철거민들 뭐 도시 빈민 그걸 폭력적으로 진압을 했다 막 이렇게 좌파에서 하는 얘기만 듣고는 그리고 도시개발의 이익을 뭐 부패한 친일파들이 다 가져갔다. 그건 좌파 프레임인데 저는 그거 동의할 수 없다. 이제 그 서사 끝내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철권으로라도 해야 될 일을 한 거로 봐야 되지 않겠냐 이거죠. 사람들이 비명 지르고 저항을 하고 좌파들이 난리를 쳐도 확실한 자기 비전이 있었으니까 밀어붙일 수 있었던 거 아니냐. 그래서 박정희와 김현옥 시장 그러면서 개발 독재, 뭐 폭력, 철거민들한테 뭐 이렇게 하는 그 좌파들의 스토리텔링만 말고 그 당시에 그냥 간단히 보자고요, 여러분. 간단히 봐서 이 문제를 해결한 거 아닙니까? 지금 우리나라 그 좌파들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해서 사람들한테 동의 구하고 뭐해서 이 인구가 도시에 이렇게 인구 몰려 들어오는 걸 해결이 가능해요? 이게? 인구가 5년 사이에 200만 명이 늘어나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 그런 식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는 거지. 자, 저는 그래요. 다시 돌아올게요. 이런 상황에서 아파트 청약에서 불임시술자한테 인센티브를 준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그 상황에서 어떤 게 짓눌렸는지 한번 보자고요. 저는 이게 왜 이걸 더 한번 더 짚어보자라고 하는 거냐면, 근데 AID 아파트 있죠. AID 아파트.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와우 아파트가 그렇게 무너지고 난 다음에 아파트의 이미지를 개선시킨 건 AID 아파트입니다. AID. 그게 있잖아요. 되게 웃긴 거예요. 그러니까 영동의 AID 차관 아파트. 그게 그러니까 우리나라 건설사와 우리나라 감리를 믿지 못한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 IBRD하고 이런 데서 차관이 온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이 차관 들여와서 지은 아파트가 멀쩡히 안 무너지는 게 보고 강남의 아파트가 막 들어서는 걸 보고 사람들이 74년 저 영동 AID 차관 아파트는 본격적인 강남 아파트 시대의 신호탄 같은 역할을 해요. 그 차관이라는 게 여러분 돈 빌려왔다는 그 뜻인데 뭐 AID 그러니까 뭐 되게 뭐 있어 보이 띠링띠링 뭐 이렇게 보이지만 그게 돈 빌려왔다는 거 아닙니까? AID 차관 아파트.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신호탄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때 이제 그 박정희 대통령이 눌려 있었던 그 상황이나 이런 게 뭐냐면 경제 개발과 수출 증대를 해도 인구가 늘어나니까 여러분 뭐가 기본적으로 늘어나요? 식량 수요가 늘죠. 그리고 에너지 수요도 늘잖아요. 석유 같은 거. 그러니까 무역 흑자는 계속 무역 흑자 좀 낼만하면 석유 파동 걸려서 석유값이 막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이제 단전 단수하고 에너지 순환 정전 같은 거 하면서 우리가 버텨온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다른 나라들 막 아우 저런 나라들 뭐야 가난한 나라들 뭐 에너지가 없어서 뭐 정전해 뭐 이렇게 뭐 저기 어디에요 저기 뭐 레바논 같은 데들 뭐 이런 얘기 나오면서 우리가 되게 남의 얘기 하듯 하는데 그게 우리나라 얘기이기도 했던 거죠. 50년 전만 해도. 그러니까 경제 개발과 수출 증대를 해도 에너지와 식량 수요를 채우지도 못하고 무역 적자 계속 나고.
이런 상황에서 결국은 야, 인구가 늘면 답이 없구나. 인구가 늘면 답이 없구나라고 아주 처절하게 느끼고 있었던 정치권이 어떻게 한 거예요? 야, 아파트 주면 또, 야, 니네 아파트 나오면 또 저기서 아파트 좋은 아파트 생겼다고 거기서 애들 주렁주렁 내달고, 애 새끼들 많이 깔 거지. 안 돼! 아파트는 묶은 애들만 주겠어. 그래서 출산 인센티브로 묶어야, 정관 수술을 해야 아파트를 주는 그런 사태. 그렇게 해서 얻을 수 있었던 그 당시 아파트, 은마 아파트. 여러분, 은마 아파트 평당 얼마였을 것 같아요? 그때 79년, 78년, 79년 입주 이렇게 되는데 평당 분양가가 68만 원, 31평짜리 아파트가 2100만 원이었습니다. 네, 31평짜리 강남 아파트, 대치동 아파트가 분양 가격이 2100만 원이었다. 해외에서 노동하고 와서 이게 묶어서 정자를 이렇게 정액과 합쳐지지 못하게 이렇게 묶어서 아파트를 하나 하면 68만 원, 평당 68만 원, 2100만 원의 아파트를 살 수 있었던. 그래서 산아 제한 시대, 인구 폭증에 맞서서 대한민국이 어떻게 했었냐라는 에피소드 하나 제가 아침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게 이제 저는 이제 우리가 역으로 이제 인구 감소 시대가 왔잖아요. 그러니까 인구 증가 시대에 우리가 이렇게 처절하게 대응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인구 증가에 이렇게 처절하게 맞섰었는데 인구 감소에도 이만큼 처절하게 맞서지 않으면 못 막는 문제란 얘기죠. 이거 꼭 한번 생각을 해보자. 우리가 인구 증가에 처절한 전쟁을 했듯이, 그러니까 박정희와 김현욱을 다시 한번 평가해보고 그들의 처절함 속에서 우리는 또 얼마나 현재의 정치를 처절하게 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 얘기입니다. 재미없었나요? 저는 조사하면서 정말 재밌었는데 여러분들 듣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빛나라님 감사합니다.